요건가? 아, 이거 바깥이죠.
계단?
응. 이게 저건가?
밖에 불?
어디지? 응. 복도, 복도. 복도 어디지? 이건가?
어.
아, 됐다. 켜졌지? 봐봐. 아, 켜졌다. 아, 집에 오니까 진짜
좋긴 좋은데 보자마자 스트레스네.
<laughs> 해결할 일들이 많이 있죠, 지금?
옆집도 뭐 공사할 생각이 있나 봐요?
왜요?
잡초 정리까지는 한 것 같은데.
아, 진짜? 벌써? 보자. 여기 옆, 옆에도 좀 보자.
아, 근데 오늘은 하늘이 또 핑크핑크네.
오, 예쁘다. 너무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그러네. 다 정리해놨네요.
오히려 건물 같은 건물이 들어오면 낫지, 이렇게 있는 것보다.
그치. 여기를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여기다가 대나무를 치기로 하긴 했었는데.
일단 담장 먼저 쳐서
응. 대나무 담장을 쳐야 되겠죠?
음, 프라이빗한 걸 우선적으로 하고 나머지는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죠.
음. 정리해놓으니까 되게 느낌 다르다. 그쵸?
정리하니까 훨씬 낫네. 앉아봐요. 일꾼들이랑 직원들 다 어디 갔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아 이게 한국에 갈 때 조금 네, 그래서 원래 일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불안불안했죠.
저희가 일을 안 하려고 원래는 크리스랑 그다음에 이모님이랑 그다음에 장우 봐주는 친구랑 이제 셋이 세 명이 있으니까 두 명씩 여기서 남아 있는 걸로 해서 이제 휴가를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보내고 어 그러다 보면 우리가 딱 올 시기가 딱 되니까 딱 그렇게 하자 이렇게 했는데 아 그래서 그때까지는 공사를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저희가 뭐, 뭐 두 달, 세 달 이렇게 갔다 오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원래 계획했던 건 한 두, 이 주?
네.
이 주에서 이 주 반 이렇게 했는데 거의 한 삼 주 정도 가까이 있다가 왔어요.
네.
그래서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어, 그때 동안 공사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생각을 했다가 삼 주 동안 그러면 저희랑 같이 일했던 친구들의 일자리가 없어지잖아요.
음, 수입이.
그래서 일을 너무 하고 싶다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모두가. 그래서 아, 그렇다고 일을 솔직히 저희가 가고 난 다음에 일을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
네.
재료를 사다 줄 사람도 없고 재료를 사서 올릴 사람도 없고 그리고
현장 지시할 수도 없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없이 무슨 공사가 시작이 돼 있는 것도 저희도 불안하고 그래서 뭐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일을 너무 하고 싶다고 하고 하니까
그쵸. 연락이 계속 왔죠.
네네. 그래서 그쵸.
예, 일 하면 안 되냐.
일 좀 하고 싶다.
그러면 할 수 있는 일이 정리하는 거랑 그다음에 집 관리하는 거밖에 없는데 집 관리는 저희 이모들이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물 주고 여기 앞마당 뒷마당 정리 좀 해주고 그다음 아침마다 와서 물펌프 체크해 주세요까지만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다 와서 이제 청소하고 했는데 잘 하는 줄 알았는데
영상 제가 지금 양해 드릴 게 자막도 지금부터는 안 달립니다.
아,
오늘 영상에 자막이 없고, 왜냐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다 주변에서 보고 있거든요.
아, 그치.
그래서 저희가 좀 두리뭉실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고,
어, 세아 봐주는 친구랑 일하는 분 중에 한 분이랑 같이 이제 뭔가 좀 문제가 생긴 거죠.
네.
왜냐면 세아 봐주는 친구한테 저희가 우리 집 좀 부탁할게 하고 맡기고 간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공사도 안 하려고 했다가 이제 하게 된 거니까 그럼 그 친구한테 저희가 다 이제 작업 지시를 하고 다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 친구랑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일하는 사람이랑. 그래서 문제가 생기자마자 저희가 바로 다 우리 집에서 나가달라. 이 일 안 했으면 좋겠다. 하고서 그 첫 번째 이제 싹 다 이제 일을 그때 이제 바로 다 중지를 시켰죠. 그래서 일하는 친구들이 다 안 오는 걸로 얘기를 하고 다 나가고 이제 이모님들만 남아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저기 밑에 사는 그 저희 아저씨께서 계속 간곡하게 너무 부탁을 계속 하는 거예요. 일이 없다. 근데 또 저희가 그 아저씨 사정을 알잖아요. 그러면 아저씨 그냥 청소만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드렸죠. 문자로. 그것도 다 이제 연락이 다 저희랑 저희 한국에 있을 때. 그래서 알, 알겠어 하고서는 이제 또 한 일주일 정도, 이 주 정도 이렇게 잘 하다가 아무 문제 없이 잘 하다가, 예.
또 문제가 생겼어.
이제는 또 아저, 그 아저씨랑 <laughs> 저희 이제 두, 아기 봐주는 직원이랑 문제가 생겨서 우선 집에 다 가 계셔라.
직원이랑
<laughs> 다시 그랬죠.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는
주디 아주머니만.
네, 주디 이모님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저희 아기 봐주는 친구도 잠깐 집에 가서 조금 쉬고 있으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그 친구도 아마 스트레스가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집에 가서 쉬어. 여기 있으면 계속 스트레스 받을 거고 일을 안 하더라도
<clears throat> 네.
우리가 와서 그 다음에 같이 얘기를 하자. 이제 얘기해서 지금 이제 집에 가 있는 상황이고, 아마 어, 오늘 저희가 연락을 해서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어, 저희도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저희가 문자로만 조금 얘기를 하고 크리스랑은 전화를 좀 하긴 했거든요. 그 친구랑 연락을 계속 했지만 저희가 대면으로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문자나 아니면 전화 통화로만 잠깐 잠깐 얘기를 들은 거라서 정확히 어떤 상황으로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잘 모르고, 그다음에 지금 여기 지금까지 남아 계신 우리 주디 아줌마 얘기도 조금 들어보고,
아, 들어봐야 되나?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 왜냐면 이 아줌마는 제삼자긴 하거든요.
불안해서. 근데 제삼자인데
주관적인 내용이 끼긴 하겠지만 그건 우리가 이제 걸러서 들으면 되니까.
그게 어려운 게 어쨌든 이 안에서도 친하고 멀고가 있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근데 그분이 또 누구랑 친한지는 우리가 또 알고 있고 누구랑은 그렇게 사이가 안 가까운지 알고 있으니까 분명히 얘기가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될 것 같고 그 안에서 또 오해가 생기고 여러 가지 고민을, 아 이럴 때는 참 내가 비사이를 완벽하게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저기 손님 한 분 오신다.
어, 에어컨도 좀 방마다 좀 켜고 다니고.
습기 좀 빼고.
그쵸. 그 다음에 아, 날씨가 어.
아, 물펌프 여기 일 층 화장실 물이 틀어져 있더라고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물이 저기는 엄청 수압이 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는 족족 여기 다 빠진 거예요. 그래서 그거 잠갔더니 지금 다행히 고장 안 났어요.
아. 그래서 물, 지금 물탱크에 물 얼마나 남아있어요?
한 이틀 쓸 양.
아, 다행이긴 하다.
그러니까 한 통 꽉 찼고 원래 어제 이쪽도 꽉 찼었대요. 그러니까 빈자 씨가 와서 그때 부탁했거든요.
아.
물 좀 확인해달라고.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다. 그
그래서 지금 그래서 원래는 오늘 이제 저희가 장을 좀 봤거든요. <laughs> 집에서 뭘 좀 해 먹어야 되겠다 했었는데 지금 좀 가스가 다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그때 다행히도 저희가 뭘 먹고 오긴 해서
가스도 떨어지고 저녁 안 먹어도 되긴 하는데.
네, 짐 정리를 지금 다 지금 또 시작을 해야죠.
그러면 내일부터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또 확인을 해야 되고 인터뷰도 해야 되고 내일이면 또 빈자 씨 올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우리 왔다고 소문 다 났을 테니까.
그쵸. 누군가가 봤어요, 저희를.
네.
<laughs> 아마 밑으로 내려가, 밑동네로 내려가는 분 중에 한 분이 저희를 봐서.
야, 한국인 왔어. 한국인. 어, 그래?
그치. 그렇게 되겠죠, 이제?
근데 제가 집에 오자마자 아저씨한테 사진이 한 통 왔어.
뭐라고?
도로 사진.
아, 다 됐다고?
그냥 이렇게 찍어서 보내줬더라고요.
아, 아, 도로도, 와, 깜짝 놀랐어.
어, 한 장 더 보냈다.
도로가 다 됐어요.
도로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확하게 한번 다시, 아니면 오늘 찍은 영상을 내일로 하고
어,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 <laughs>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없고, 이제 네, 아마 내일부터 조금 바빠질 것 같기는 해요. 저희도 이제 계획이란 거를 이렇게 한국에서도 계속 세우긴 했는데, <laughs> 저희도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저희 아버지가 이제 가고 난 다음에 이제 저희만 있는 상황에 처음 첫 발을 내딛는 거니까 저희도 잘 해 나가고 싶고.
이제 계획을 좀 짜야 돼요. 근데 어차피 공사가 지금 멈췄잖아요.
네.
공사가 시작되면 또 끝없이 달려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당분간 좀 집 관리도 좀 하고 여러 가지 좀 신경을 먼저 쓴 다음에 공사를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우리 지금 냉장고도 하나 더 사야 되고
아, 맞아, 맞아. 이제는 진짜 저희들끼리 살아나가야 되는 집이기 때문에 공사 현장도 중요하긴 한데 냉장고도 맞아.
좀 생활을 찾아야.
사가지고 저희 테이블도 원래는 짜려고 그랬는데 아, 여건이 좀 안 돼서 테이블도 좀 사고 뭐 이것저것 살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 내일은 저거 살짝 갈아서 바니쉬 칠해가지고 싱크대 쪽 나무 최대한 빠르게 그거는 이쪽 바로 공사할 거고요.
응. 아, 맞다, 맞다, 맞다. 그쵸, 그쵸.
우리도 좀 생활하면서 좀 적응도 하고 주변도 좀 보고 여러 가지 좀 쭉 보고 그리고 공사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쵸. 어, 지금 그래서 아마 뭘 먼저 할지는 내 영상으로 저희가 오늘 저녁에도 회의는 또 할 거거든요. <laughs> 뭘 먼저 사고 뭘 먼저 하고 뭐 이런 걸 해야 되니까 그쵸.
그렇죠. 어딜 먼저 손을 대고는
음, 계획 있게 좀 진행을 좀 하고 싶어서 이번에는 아마 그렇게 될 것 같고, 여기 수영장,
다음 시간에 수영장을 저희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느 정도 결론이 난 것 같아서 수영장도 조만간 영상에 담고 도로도 담고 어떻게 할 계획인지 담고, 아, 장우는
이 수영장도 얘기를 많이 했었죠, 그쵸? 어, 그래서 맞아요. 네. 언니네 집에 가 있습니다. 원래 같이 오늘 내려오려고 했는데 장우가 고모랑 조금 더 있고 싶다고 해서 어차피 저희가 또
여기 상황이 상황인지라
그런 것도 있고 또, 또 다시 한번 또 시티 또 가야 되거든요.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요. 지금 <laughs> 저희가 여기만 이렇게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정리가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또 시티 가서 또 살 것도 사야 돼서 또 내려가야 되니까 잠깐만 맡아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세아랑만 와 있고 하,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근데 이게 그런 것도 있긴 있어. 우리랑, 우리랑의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서 막 오늘 저희가 세부에 온 날은 아니에요.
다행이겠죠.
<laughs> 저희가 저녁 새벽 비행기로 오자마자 언니네에서 한 하루 정도 있다가 제가 오늘 저희 집으로 왔는데 어, 또다시 시작이다.
네.
이 시즌 몇이죠 이거? <laughs>
시즌, 시즌 칠인데
그래서 또 다시 날이 밝는 대로 또 이것저것 또 문제도 해결 좀 하고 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요 페인트 칠한 다음에 바로 하는 게 여기 등, 그다음에 요, 요쪽, 요쪽도 여기 등 있잖아요.
페인트 먼저 칠하고 벽등 컨셉 어떻게 하려고.
컨셉은 이제 빨리빨리 잡아가야지. 우리도 이제 너무 오래 쉬었어.
어렵다.
여기도 이제 다 바니쉬 발라야 돼서.
네. 잔디도 심고, 와, 할 게 너무 많다.
세부부부
세부부부 함께 가요. 꿈 같은 여행 만들어 세부에서 다 함께.